안녕. 오늘 일곱 번째 강물, 어우, 싫다. 가볼게요. 네, 카메라 대체고 아빠한테 카톡이 왔네. 오씨. 우와. 어, 부드럽다. <laughs> 오. 이거 제발. <laughs> 사십 분이에요.
왜 이래?
어, 아헤.
여기다가 꽂으라 그랬잖아. 여기. 음.
어, 너무 좋아요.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알았어? 알았어. 느낌이 너무 좋아요. 모래 같은데 모래가 아닌. 모래가 진짜 부드럽다. 한 번만 수습해줄게요. 오씨. 물이, 어, 냄새. 이거 담배 냄새.
요정의 샘이야? 요정의 샘이.
우와!
유지야, 여기가 요정의 샘이래. 요정의 샘이.
아, 그래?
음,
여기가 요정의 샘이래요. 아, 사람 얼굴 나온다.
사진 찍으면 엄청 예쁠 것 같아.
우와! 할머니! 이거 발 색깔이 바뀌었어.
너무 천천히 오면
이상한 냄새 나요. 오씨, 구린내. 구린내 나요, 여러분. 오지마. <laughs> 아, 잠깐만. 이거 뭘로 만든 건데, 이렇게 들어. 아, 살려줘. 진짜 싫다. 하필이면 소똥 냄새 나가지고.
와, 사슴, 우리 같은 애가 사슴 먹이지 좀 빨리.
토끼, 토끼가 있대요, 여러분. 여기에. 여러분, 베트남에서 요정의 길 오지 마세요. 냄새가. 하, 좋긴 좋은데, 여기는 좀. 아, 아빠한테 또 카톡 왔어. 아, 아파.
그런가 봐.
겁나 아파, 겁나 아파, 겁나. 아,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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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어, 시원해. 할머니. 응. 여러분. 어, 무서워. 음. 발 색깔이. <laughs> 욕을 못하겠다.